그 다음에 세 번째 이동용이.
자, 월남전에 파병까지 갔다 오신 저기 어르신이고 저기 군대 선배님이십니다. 지나가다 만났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방송 나간 거예요.
아, V, one, two, 아, 브라보, nothing is impossible, come on.
나, 나시지 봤으면 여기 알프스, 알프스 저기 양떼 먹는 강아지도 있고요.
아니, 나, nothing is impossible이 뭔지 알아?
멋있어. 안 되면 대기하라.
아, 야, 안 해?
불가능은 없다. 저 맞아요.
아, 아, come on.
특전사 맞대도요. 따, come on, baby, 예.
Come on. 아, I understand.
<laughs>
You wonderful.
지나, 지나가다가 출퇴근길에 자전거 타고 맨날 여기 지나가잖아요, 제가.
I agree. 난 지금도 일곱 시 타고 날로.
그럼 아침에, 아침에는 몇 시에 일어나세요? 기상은?
나는 시간보다도 네 시 반이면 일어나는데, 그런데, 야,
어. 네 시 반? 어르신 성함이 어떻게 돼요? 오십일 년생? 어르신 성함이?
나는 홍수, 남영훈가, 용,
홍수, 홍수용 어르신, 오십일 년생.
어, 오십이 년생,
오십이 년생이래요. 무슨 띠예요, 그럼?
어, 임진생, 용띠.
용띠. 우리 형이 용띠. 칠십육 년생.
나는, 나는 피가 오, 저기, 오형이야.
저는 양띠. 칠십구 년생.
그리고 나는 다혈질이에요.
다혈질이에요?
비겁한 거를 보면 난 용서를 못해. 그냥, 그냥 한테 들어가.
그게 남자지, 그게 남자지. 저도 그래요.
그리고,
<laughs>
금또리가 있어도 뭐, 아니, 내, 내 지금, 내가 칠십이 넘었어도, 내가 바싹 말렸지. 이거 딱 쏘면, 이거, 씨발, 새끼, 이거,
야, 좋네. 멋있다.
이게 상, 내 한국 저 을지로 이가 한차로 모르겠지.
어르신 멋있어요. 을지로이가?
어. 나 휘문고등학교 다니다가,
종, 종각역은 알아요. 종각.
아니, 아니, 을지로 이가나 한국 지역을 한체라고 그래.
광화문 그쪽이잖아. 한국, 아, 그러니까 한국체육대학교 나왔었어요? 한체?
아니, 한체는 일반 저기 체육관이야.
응. 응.
복싱 체육관 한체.
어.
을지로 이가 있는 거. 나, 내가 이제 심은, 없어졌지.
지금도 있어? 지금은 없어졌죠? 어.
휘문고등학교 내가 다니다가 사 대 오 대 명문이야. 심은, 종로 이가 상가에 있는 거.
아, 오대 명문. 오대 명문이야, 오대 명문.
그렇지. 내가 퇴학을 받아서 복싱하니까 너 그러 안 된다.
음, 오대 명문.
그 남성공전이야.
음.
내 이 년 선배가 지영주야.
그래요?
지영주 누군지 알아?
몰라.
원주체육관 출신의, 어? 어? 육십팔 년도에, 아, 칠십, 지영주가 은메달 출신, 출신이야, 지영주가.
중요한, 중요한 얘기만 해요. 나 지루해. 복싱?
그럼, 그럼, 지영주가.
복싱 은메달 출신? 지영주? 내가 쳐보면 알지. 요새 네이버에 치면 나오잖아.
지영주가 걔가 강원도 원주야.
올림픽, 올림픽, 올림픽 대표, 대표였어요, 그럼?
아니, 올림픽에서 은메달 땄다니까.
어. 은메달 딴 사람이야?
나보다 이 년 선배야.
이 년 선배?
그래, 지영주가. 알아?
지영주 그분도 유디티 나오신 거예요?
아니야, 걔, 아이, 이 사람.
그럼.
걔는 체육관에서 남산공전에 나보다 이 년 선배야.
그럼 군대 몇 년도에 갔어요?
몇 번 말해야 돼? 칠십 년.
칠십 년대 때 가서 십칠 년 동안 복무. 처음에 하사부터 들어간 거예요?
걸어.
그럼 하사 후보생 때 몇 개월 교육 받아요, 그때?
너 나한테 테스트하는 거냐? 아니, 하사관은 육 개월이야.
육 개월 동안 교육 받고.
그래, 육 개월 받고. 그 저다 배치 받아왔어. 포항 가가지고. 그리고 내가 막바로 해병 특수수색대 빠져가지고, 어?
음.
수색대는 웬만한 거 못 빠져. 딱! 덩치, 지금 내가 필요하지. 태권도, 합기도, 씨발, 이거 쫙 빠져. 여책가에서 너 와. 딱 와서.
그럼 결혼은 몇, 몇, 몇 살 때 하셨어요? 어르신이 몇 살 때?
아이, 그거 별걸 다 물어봐.
어? 나 어르신 만나서 지금 반가워서 인터뷰하는 거야.
나 팔십, 나 늦게 결혼했어. 서른 살에 결혼했어.
서른 살에?
그래.
저는 지금 결혼 안 했어요. 마흔 살.
너 마흔 살이야?
네, 마흔 살.
야, 이놈아! 우리 아들이 저 마을 하나다.
그래요?
저기, 저기, 저, 개띠.
귀염둥이네. 그러면 저기 걔는
너 홍영이가 누군지 아냐, 우리 아들이?
홍영이가 뭐야?
너 국가대표 유도 씨발 국가대표 들었어. 너,
지, 지금은? 왜 사진?
아.
사진 보여줘봐. 어르신 사진 보여줘봐요. 영무아! 멍뭉이 어디 갔어? 멍뭉이! 멍뭉아! 멍뭉이. 자, 사진 보고 이 부에서 뵐게요. 빠빠이. 아, 여기 좋네요. 여기 다 넓은 들판에.